My praise is going up, up, it's going up. For you, I'm living louder. I'm turning up, I'm never gonna stop, no, I'll never stop. Whoa, oh, oh, oh. I'm gonna shout it out, won't be silent or quiet. I'm gonna let it out. For you, I'm giving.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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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Shout it out, I won't be silent or quiet. I'm gonna let it out. For you, I'm giving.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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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You're my father, never
그 아버지는 우리를 향한 이 손을 결코 놓지 않아요. 여러분, 그 아버지 집에는 부족함이 없습니다. 그 아버지 집에는 풍요로움이 있어요. 그 아버지 집에는 우리에게 모든 것을 제공할 준비가 되어 있어요. 이곳에서 내 마음이 회복되어지고, 이곳에서 그 사랑이 일어나고, 이곳에서 그 믿음이 내 안에서 새롭게 되어집니다. 아버지 집에는 우리의 꿈이 있습니다. 아버지 집에는 우리의 목적이 있어요. 아버지의 집에는 유업을 이을 기름 부음이 있어요. 아버지 집에는 하나님을 예배할 것이 있어요. 할렐루야. 지금 우리에게 그 아버지가 필요합니다. 지금 그 아버지가 필요합니다. 지금 나의 삶에 이 아버지가 필요합니다. 할렐루야.
저에게 있어서 굉장히 선물 같았던 예배였던 것 같습니다. 아버지가 나는 너를 한 번도 미워한 적이 없어 라고 말씀해 주신 것 같아서 굉장히 은혜였습니다.
오늘 나의 아빠 아버지 되신 하나님을 뜨겁게 만날 수 있는 시간이었고 하나님께 받은 이 사랑을 정말 진실되게 전하고 싶었던 시간이었습니다. 오늘 하나님께 받은 이 사랑을 더 많은 사람들한테 전하겠습니다.